떡이 어- 없, 없어? 아니, 떡이 없네?
또 더 주면 또 안 먹어.
떡이 없네?
계란 먹어.
아니, 계란 먹어봐, 계란 이거.
계란밥 먹어. 계란밥 먹어. 고기 이거 먹을까? 아, 고기는 아니야? 어, 네가 먹어야 돼.
내가 떡을 안, 나가 버렸어
어?
네가 먹어야 돼.
왜? 애기 먹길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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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야.
엄마, 엄마, 엄마.
난 계란 먹고. 안 돼.
엄마 밥 줘봐, 밥 내가 줘봐.
떡을 여기다 다 버렸어.
음.
할아버지 못 찍어? 어? 할아버지 못 찍어? 할아버지 봐봐. 어? 아, 안녕해. 안녕해줘. 이쁜 짓 해줘. 이쁜 짓. 이쁜 짓. 카메라 찍잖아. 이쁜 짓.
음.
꽃받침.
아이. 이뻐요? 어디 이뻐요? 서연이 어디 이뻐? 어디 이뻐? 아니, 얼굴 이뻐? 음.
이거 호도성에 가고 있다.
밥 하나 더 먹게, 밥.
왜?
줘봐, 밥.
너? 아니, 아니.
어, 내가 먹을게. 아니, 나 떡, 어, 어, 밥.
음, 나 무거워.
누구라고 이거?
음, 하나 남았어.
<laughs> 아우, 침 나왔어, 서연이. 침.